자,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바로 어마무시한 내용이 나옵니다. 62페이지에 매수 청구란 말 나오죠? 저 밑에 9번에 그렇죠? 그것은 기출 표시가 27에 돼 있는데 그 27에 물론 뭐 통째로 나온 것만 그렇고 지문으로는 매년 나와요. 올해 시험에도 지문 5개 중에 3개를 해가지고 왼쪽 것도 그렇고 오른쪽 페이지에 40번 문제는 케이스로도 나왔죠. 40번 봐요. 오른쪽에 책 날개 문제 있잖아요. 요렇게 케이스로 나와, 사례로. 이거 명자 알는 사람이 있다가 죽어버린다. 그래서 제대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너무너무 재밌는 주제거든요. 그 매수 청구란 말 나오죠? 자, 봐봐봐요. 시설 사업을 하려면 자, 미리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하라고 그랬죠. 봐봐요. 도시군 계획 시설이니까. 자, 그러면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시설 부지로 결정을 했다. 시설 설치한다고 시설 부지로 결정을 했다. 그러면 우리 공법은 사실 이게 뿌리가 어디서 왔냐면 76페이지를 한번 가보세요. 76페이지를 가보면 맨 위에 8번의 시설 부지에서의 개발행위라고 나오죠. 원칙을 보면 특별시, 광역시 등 시장군수는 도시군 계획 시설의 설치 장소로 결정이 된 지상, 수상, 공중, 수중, 지하는 그 도시군 계획 시설이 아닌 건축물 건축이나 공작물 설치를 허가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허가하여서는 안 된다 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이런 얘기예요. 자, 아까 서울시에서 도로 설치한다고 도로 부지로 결정했지요. 공원 부지로 결정했잖아, 이렇게. 그럼 그 안에 땅 가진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 사람들한테는 해당 시설 이외의 건축물 건축하게, 공작물 설치하게 허가하면 된다, 안 된다? 그야말로 시설 부지로 묶인 땅, 그 안에 포함된 땅은 건축물 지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공익을 사익보다 더 앞세운다는 얘기거든요. 도로 설치해야 되니까 너들 건물 짓지 마라. 이 건축이란 말 속에는 우리 배운 대로 신축, 증축, 개축, 재축, 이전 다 포함되잖아요. 손대지 말란 얘기예요. 그러면 내 땅이 도로 부지로 편입이 됐다, 들어갔다라고 하면 더 이상 그때부터는 건축물 건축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도로부지로 서울시에서 일방적으로 결정을 해놓고 5년, 7년, 10년 가도록 사업 시행 안 하고 방치를 하면, 미집행 방치하면 그 땅 주인들한테는 가혹한 결과가 나오잖아요. 땅값 떨어지겠지. 안 팔리지. 그러죠? 건물도 못 짓잖아요. 그래서 누군가가 헌법재판소에다가 그 당시에 도시계획법인데 지금 국토계획법 위헌소송을 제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99년도 10월 21일장가 그때 시설부지로 묶인 지 10년 넘도록 사업 시행 안 하고 있고, 그리고 지목이 대인토지 소유자들은 에이 그러면 가지고 있지 말고 서울시 찾아가서 매수청구권 행사하라 하는 제도를 그때 둔 거예요. 그래서 99년도 10월 21일 날 헌재 재판관들이 아 이거 문제 많구나, 이거 그전만 하더라도 국가나 지자체가 일방적으로 공공용지 묶인 땅이 엄청나게 많았던 거예요. 뭐 인권 이런 게 있나요? 막 살은 거지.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권리 개념이 이제 형성되니까 헌법재판소 뭐라고 하냐. 아, 이거 문제 많구나. 그러니까 아, 일방적으로 묶어놓고 보상도 안 하고 방치해? 이건 너무 문제 많다. 빨리 손을 봐. 해가지고 2000년도에 와가지고 2000년 1월 달에 이 매수 청구 제도를 만들어준 거예요. 매수 청구라는 것은 그러면 자 여기서 여기다 예를 붙이면 우리가 아는 대로 팔매자예요. 민법 시간에 매매계약이라고 들어봤죠? 팔고 사고 산다는 얘기예요. 내 땅을 좀 사가지고 가져가 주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매수 청구는. 우리 주택법 딴 데 가면 매도 청구라는 게 나와요 또. 그거 우리한테 팔아주세요. 우리한테. 내가 살 테니까 이게 매도 청구고. 매수 청구는 내 땅을 당신들 사가지고 가라고. 좀 제발 좀 이렇게 매수 청구. 이 매수 청구 인정하려면 몇 년 넘도록 묶여 있어요. 지목이 대인토지 소유자들이. 자, 누구 찾아가냐? 원칙으로 당연히 특별시의 땅은 특별시장, 광역시 땅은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장 군수한테 가라. 이 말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를 안 하고 공부 안 하니까 봐봐요. A 광역시 B 구에서 시설부지 묶었다. 땅 주인 갑은 자 누구 찾아가야 돼요? 여기 찾아가야 돼요. 여기에 얘를 그 시험은 얘네들은 턱턱턱은 안 나오거든. 그러면 A 광역시 B 구라고 내든지 A도 B 군수 나오든지 이렇게 낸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경기도 시흥시다. 그럼 누구 찾아가야 돼요? 여기 줄치고 있는데 또 경기도지사라고 그래요. 도지사가 어디가 있어요, 여기 지금.
얘 내 놈 빼고 나면 시장 군수라고. 경기도 연천군. 그러면 누구 찾아가라고? 연천군수 찾아가라. 그래 얘를 막 외우니까 케이스 문제 나오면 버버벅거려 뿌리는 거예요. 오른쪽에 케이스 문제 나왔잖아요. 40번 문제. 그죠? 40번 맞나요? A 토지 소유자는 A광역시 B구에 소재한 지목이 돼 이런 말 나오잖아요. 자, 더 보지 마, 더 보지 마. 자, 원칙으로는 특별시, 광역시 등 시장군수여요. 예외적으로 서울시에 갔더니 인천시에 갔더니 야, 그거 우리가 설치하는 거 아니요. 시행자가 따로 정해져 있을 수도 있고 법적으로 설치할 의무자가 따로 있을 수가 있게 되잖아. 야, 그 시설은 도로공사에서 하는 거야. 우리가 하는 거 아니야. LH가 하기로 했다니까? 그럼 누구한테 가라고? LH 시행자. 그러니까 A광역시 B구의 사업 시행자가 LH다. 이렇게 케이스 문제 내는 거 아닙니까? 그럼 누구 찾아가라고? LH. 땅 사세요 하는 거야. 매수청구 제도가 뭔지는 알겠죠, 이제? 자, 봐봐봐요. 자, 시설에 대한 도시군관리계획 결정고시부터 몇 년? 그러면 그 왼쪽 하단에 문장에 줄칠 때도 때깔 다른 놈만 체크하면 되는 거예요. 10년 이내에 시설의 설치에 관한 사업 시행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시설의 부지로 되어 있는 토지 중에 지목이 뭐인 토지? 지목이 대인 토지란 말 때문에 그 땅 위에 건축물, 공작물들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자꾸 지문 낸다고. 아니, 도로 부지 묶였어. 땅만 있나요? 그 위에 건물도 있지. 같이 사야지 그럼. 그래서 그 토지에 있는 건축물, 정착물을 포함한다. 한다. 매수를 청구할 수 있고, 매수 의무자란 말 나오죠. 이제 누구 찾아가냐고. 당연히 매수할 때는 이것저것 서류 첨부하여 특별시의 땅은 특별시다. 광역시의 땅은 광역시. 그 다음 세종시, 제주도 시장군수에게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다만 다음에 해당하면 그에 해당한 자 찾아가서 매수를 청구하라. 해가지고 박스를 보니까 이 법에 따라 시설사업 시행자가 정해졌다. 그럼 누구한테 가라고? 그 시행자 동그라미 하고, 시행자가 따로 정해지면 그놈한테 가라. 그 다음에 이 법이나 다른 법에 따라 시설 설치하거나 관리할 의무가 있는 자가 있으면 그 의무가 있는 자한테 가라. 그러면 여러분 A광역시 B군대 설치할 의무자가 LH다, 도로공사다. 그럼 누구 찾아가라고? 도로공사. 그렇지. 그렇지. 하나하나 하나 알고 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밑에 이제 숫자 나오는데 매수 청구를 했죠, 이제? 그러면 6개월 내 매수를 결정해야 됩니다. 서울시에서는 몇 개월 내? 6개월. 그리고 결정하여 소유자하고 저 자치단체가 아니면 자치단체장한테 알려야 되고, 그 다음 매수하기로 맨 끝에 문장 알렸다. 몇 년 내에 사야 된다. 아, 이건 뭐 객관식에서 단거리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서울시 찾아가서 매수청구 했단 말이에요. 그죠? 서울시는 몇 개월 내?
결정해서 통보해 주라는 얘기지. 4개월 후에서면 몇 년 내 사라고? 2년 내 매수하라. 참 숫자들 많이 나옵니다, 우리. 자, 그러면 매수하기로 했죠? 서울시에서 도로부지를. 그러면 매수 의무자는 매수 청구받은 토지를 매수할 때 현금으로 땅값 계산해서 줍니다. 그런데 서울시 안에도 도로부지 등의 공공용지로 묶인 땅이 2000년 1월 달이니까 지금으로부터 21년 됐죠. 지금 현금으로 준다 할 때 그 당시에 신문 사설에 뭐 기사가 뭐가 났냐면, 나 지금도 안 잊어먹어요. 2000년 기준으로 서울시 안에 도로부지 등의 공공용지로 묶어놓고 미집행 방치해가지고 매수 청구 대상 토지가 9조 원이 넘는다 그래요. 그 당시만 해도. 그때 서울시 예산이 12조 1대 1대예요. 지금은 서울시 예산이 30조인가 40조 이렇게 된다는데 12조, 10조 안팎 예산일 때 공공용지로 묶어가지고 매수 청구 대상 되는 땅이 9조 원이 넘는다고 그랬어요. 그럼 서울시 1년 예산을 다 꼬라박아도 겨우 공공용지 다 살동말동 하잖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현금 주는데 예외적으로 현금 대신 10년 만기 채권을 주고 땅 살 수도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런 제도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 다음에 해당하면 매수 의무자가, 자, 중요한 말로 합니다. 누구라면? 지자체라면 현금 대신 뭘 발행할 수 있다? 채권을 발행할 수 있다. 그러면 아까 여러분 잠깐만, 저 토지 소유자가 원한단 말 나왔죠? 원하거나 부재부동산 소유자 토지거나 비업무용 토지로 매수대금이 얼마 초과하면? 3천. 그러면 A광역시 B구에서 있는 땅이 도로부지인데 사업시행자가 LH의, 그러면 땅 주인은 LH 찾아가서 매수 청구할 거 아니야? 그럼 얘는 6개월 내에 땅 살 거다라고 통지하라는 얘기지. 그리고 상에서 몇 년 내에 산다? 2년. 자, 현금 줘야 되는데 얘는 소유자가 원하면 현금 대신 얘는 채권 줄 수 있다 없다? 이 소유자가 원하면 현금 대신 채권 줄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만 얘기해요. 어? 그렇지. 매수 의무자가 누구일 때만 얘들만 채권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얘들은 안 돼. 현금만 줘야 돼. 그래서 여러분이요, 중앙정부인 국가가 발행하는 채권을 국채란 말 들어봤나요? 국채 발행해서 돈 조달해가지고 막 돈 주겠다 국민들한테 막 이런 말 하잖아요. 여야 후보들이. 중앙정부에서 발행하면 국채고 자치단체가 발행하는 채권을 지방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 자치단체일 때만 채권을 발행할 수 있다.
부재부동산이란 말은 땅은 공공용지 묶인 땅은 서울에 있는데 땅 주인은 저 광주에 살아, 부산 살아. 일치하지 않는 거 있죠, 이게. 이게 부재지주란 말 쓰는 거예요. 비업무용 토지로서 매수대금 얼마 초과하면 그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 채권 줄 수 있다. 자, 소유자가 원하지 않을 때도 채권 발행하는 경우 있나요? 봐봐봐요. 좀 제발 좀 이거. 소유자가 뭐 할 때? 원할 때도 채권 발행할 수 있고 원하지 않더라도 부재부동산 얼마 초과하면 3천만 원. 이게 또 2천으로 낸 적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어려운 것들 나와요. 채권을 발행할 수 있다 그랬죠? 채권의 상환기간은 몇 년 내로 하고. 아, 이거 외워놔야 돼요. 그럼 나는 현금 받는 게 유리할까? 내 땅이 도로부지로 편입됐다니까? 5억이나 10억을 받을 거 아니야? 매수 청구한다는 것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땅이 없으면요, 매수 청구도 못해요. 땅 있는 거 아니에요? 공법상 규제를 받는 것은 좋은 기요. 왜? 뭔가 있다는 얘기잖아. 땅이든 건물이든 있어야 규제 받는 거 아니에요? 아, 있어야 매수 청구라도 하지. 아무도 없어. 무슨 매수 청구를 해요? 내 땅 사세요. 이거잖아, 지금. 그러죠? 서울시에서 예를 들어서 1조 원을 주고 공공용지를 확보한다. 현금 1조 원 주는 거 하고 채권을 주고 공공용지 확보하는 거하고 서울시는 채권 주는 게 유리하지. 그죠? 자, 채권을 줄 때도 뭐라고 하냐 봐요. 그 이자는 채권 발행 당시 인가받은 은행 중에 전국을 영업을 하는 은행에 적용하는 1년 만기 예금금리 평균 이상이란 말 나왔죠. 자, 10억짜리 채권을 주고 땅 사잖아요. 그러면 10년짜리를 가지고 있다 땅 주인이 원금 플러스 이자를 받을 거 아니에요. 이거는 대출금리요, 예금금리요? 예금금리는 쥐꼬리만큼 나오잖아요, 요새. 그죠? 대출금리는 이만큼인데, 자, 1억을 대출받으려면 4% 5% 줘야 되잖아. 1억을 은행에 넣으면 4% 줘요? 봐요. 그러면 이 지자체에서는 시중에 정기예금금리 정도를 주고 돈을 조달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10억 줘버리면 그 10억에 대한 이자 부담이 엄청날 거 아니에요. 채권을 줘봐봐. 자치단체 유리하지. 유리하네, 안, 유리해요, 안 해요? 자치단체도 유리하지. 땅 주인들은, 고수들은 무기명 채권 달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고 난 다음에 상속을 하고 정리를 할 때 무기명 채권들은 출처를 안 밝히는 거예요. 이 채권의 진위만 확인하면 돈을 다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국가나 지자체가 왜 무기명 채권이라는 걸 가끔씩 발행하냐면은 눈 감아주면서 얻는 이익이 있다는 얘기예요. 국채 지방채 발행할 때 자치단체 훨 유리하잖아요. 그죠? 아니 10조 원을 자 5% 6% 주고 대출 받아 생각해봐요. 그러면 돈을 5% 나가, 1년에 5% 나가야 되잖아요. 시중에 정기 예금금리를 준다니까.
그래서 채권을 발행한다는 것은 땅 주인도 입장에서 볼 때는 현금보다 채권이 유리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이 채권은 현금 대신 채권을 발행할 수도 있다 할 때 꼭 외워야 될 점은 채권 발행은 매수 의무자가 누굴 때만? 어디 가서? 자치단체만. 소유자가 원할 때 원하지 않더라도, 그죠? 자, 채권의 상환기간은 아무 기여도 몇 년? 10년. 정기 예금금리 이상 보장하는데, 자, 구체적 상환기간, 이자율은 해당 시군에 뭘로 정한다? 조례. 그러면 이자는 지방마다 다를 수 있다는 얘기지. 조례니까. 서울시 조례, 인천 조례, 부천 조례. 그 다음에 채권의 발행 절차란 말 나오죠. 요것은 지방채, 국채가 아니니까 발행 절차는 이 법의 특별한 규정을 제외하고는 무슨 법? 그러면 서울시에서도 채권 발행하고 인천도 발행하고 부천도 발행할 수 있잖아요. 지금 땅을 살 때 발행 절차가 똑같다고 다를 수 있다고. 이렇게 무성의하게 대충 대답하는 이런 거 없어야 돼. 채권의 발행 절차는 다 무슨 법? 지방재정법이니까 다를 수가 없지. 서울시에서도 지방재정법 따라 발행하고 인천도 지방재정법. 채권의 상환기간이나 이자는 조례로 하니까 지방마다 다를 수 있다. 아이고, 이건 조례 아니잖아요, 지금. 하나 더. 이왕 망가진 거. 자, 그 다음에 매수 청구 했잖아요. 토지의 매수 가격을 감정평가해야 되잖아. 감정평가하고 땅 사니까 매수 절차 등에 관하여 이 법의 특별한 규정을 제외하고는 무슨 법? 이 법을 외워야 돼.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호사에 관한 법률 적용합니다. 줄여서 공취법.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허리 한번 펴보세요. 그러면 여기 갑이란 놈이 매수 청구 할 거 아니요. 그러면 봐봐요. 언제 조례 적용할지, 언제 지방재정법인지, 언제 공취법 적용할지 이거 어설프게 해놔가지고는 시험 출제한 사람들은 서로 바꿔버리겠지. 그죠? 예상을 하고 보면 대충대충 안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땅 주인 A가 도로부지 묶인 지 10년 넘었다고 요 위에 2층짜리 건물이 있는 땅을, 그게 지목이 대인 토지잖아요, 지금. 서울시 찾아갈 거 아니요. 서울시 갔더니 야, 이 땅 없으면 안 되겠다. 매수할 거 아니요. 6개월 내 매수 여부 통보해주고 사기로 해서 몇 년 내에 살아. 근데 사기로 했으면 현금 주라고 그랬잖아요. 야가 원하면 현금 대신 뭘 줄 수 있고. 채권이 이제 시설 채권이거든. 자, 채권을 발행해야 될 거 아니요? 자, 매수 청구해가지고 서울시에서 매수하려면 이 땅을 감정평가 다 해야 되잖아. 얼마 줄게, 팔아라. 이거 아니야, 지금. 자, 매수할 때 적법 절차를 거쳐야 되거든. 매수 절차라든가 가격을 평가해야 되잖아. 할 때 적용하는 게 무슨 법?
그렇지. 서울시에서는 도로라고 하는 공익사업 하려고 땅 사는 거잖아요. 공익사업을 하려면 토지 등을 취득하고 보상해줘야 되잖아. 그 공취법에 따라서 감정평가하고 그 법에 따른 절차를 거쳐야 되고, 이 감정평가했더니 1억이 나와. 그 현금 주라고 그랬잖아요. 서울시는 채권 줄 수도 있고, 채권 발행 절차는 지방채니까 지방재정법이고, 채권의 이율이나 상환기간은 탄력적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조례, 이자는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조례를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수 절차나 매수 가격 결정할 때는 공취법, 채권 발행 절차는 지방재정법, 채권의 이율이나 상환기간은 이 세 가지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 규제 완화라는 것은, 자 봐요. 매수 청구했는데 토지사유자는 만약 서울시에서 매수하지 않기로 했다든가 매수 결정 알리고 2년이 가도록 해당 토지 매수하지 않는다면 서울시에 갔더니 안 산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면 땅 주인은 아까 건물 못 짓는다고 그랬지만은 개발행위 허가 받아가지고 이런 건 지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단독주택 지을 수 있어? 몇 층이야? 3층. 1종, 2종 건생도 지을 수 있다고. 허가받은 몇 층이야? 3층. 2종 건생이라도 좀 꾸리꾸리한 건 안 돼. 단, 안마, 노래방, 고시원 제외하고 단란주점, 안마시술소, 노래연습장, 다중생활시설, 이게 고시원이거든. 이런 건 빼고. 그 다음 공작물, 이런 건 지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노란 거. 몇 층이야? 자, 3층이야. 그 다음에 시료 보세요, 시료.